벌써 초겨울의 문턱에 다다른 듯합니다. 오늘 대구의 아침 기온이 영하 이 도선 가까이 떨어지면서 올가을 들어 가장 추운 아침을 맞이했습니다. 한낮에는 십이 도까지 기온이 오르겠지만 오늘 밤부터 또 추워지기 시작합니다. 토요일인 내일은 낮 기온이 오 도 안팎에 머물겠고요. 일요일은 아침 기온이 영하 삼 도까지 내려가겠습니다. 주말 계획 세우실 때 참고하셔야겠습니다. 오늘 밤사이 일부 지역엔 비가 내립니다. 북서부 내륙을 중심으로 오 밀리미터 미만의 비가 내리겠고요. 울릉도와 독도에는 최고 이십 밀리미터의 비나 눈이 날릴 수 있겠습니다. 양은 적지만 돌풍을 동반할 수 있기 때문에 시설물 관리에 유의하셔야겠습니다. 오늘 전국이 대체로 흐리겠습니다. 경남 지역을 제외한 대부분 지역에 비나 눈이 내릴 것으로 예상됩니다. 우리 지역은 대체로 구름만 많겠습니다. 현재 기온 포항이 삼 도, 경주 영하 삼 도를 가리키고 있고요. 한낮에는 십오 도까지 기온이 오르겠습니다. 서부 지역은 현재 대부분 지역 영하권까지 기온이 떨어져 있습니다. 한낮 기온은 십 도 안팎으로 어제보다 조금 높겠습니다. 현재 봉화는 영하 팔 도까지 기온이 뚝 떨어져 있고요. 일교차가 이십 도 가까이 크게 벌어집니다. 옷차림에 신경 쓰시기 바랍니다. 다음 주 중반부터 다시 기온이 조금씩 오르겠습니다. 날씨였습니다.